십일월 십육일 아침 열 시 오십이 분, 아침 열 시 오십이 분. 자, 오늘은 또 첫 끼를 준비해야 됩니다. 맨날 뭘 먹을까 걱정인데 오늘은 겉절이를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겉절이 뿜뿜뿜뿜뿜뿜 겉절이 먹어보겠습니다. 겉절이를 해봅시다. 하려면 전부 일단은 이걸 좀 씻어서 여기다 겉절이를 해야 해서 오늘 겉절이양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이거 씻어야 됩니다. 어, 차라. 겉절이를 오늘 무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 형님이 무를 몇 개 줬냐? 하나, 둘, 다섯 개나 주고, 또 무도 또 세 개나 있고, 양파도 있고. 음, 겉절이 한번 몽땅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뿜뿜빰 뿜빰빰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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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자, 우리 이걸 한번 다 썰어볼까? 자, 조선배추 다 썰어서 해 먹어버리겠습니다. 칼, 칼 엄청 잘 듭니다. 이게 술집에서 술 먹고 있는데 누가 아, 어떤 아저씨 와가지고 사랑해가지고 한 십, 십, 십오 년 전쯤에 산 건데 한 번도 안 썼어요. 여기 와서 썼는데 진짜 칼 잘 듭니다. 칼 너무 잘 들어서 무섭습니다. 무서워. 이 남원 칼이 남원이를 칼로 유명하거든요. 남원 칼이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남원 칼로 적어져 있더라고. 그래서 싸봤습니다. 자, 이제 무를 깎았습니다. 깎고도 한번 씻어야 됩니다.